네, 두 번째 발표는 박누리 학생이 용기라는 망치라는 제목으로 같이 시작해 주시겠습니다. 누리 씨 준비되시면 발표 시작해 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영어영문학과 일구학번 박누리입니다. 발표 시작하겠습니다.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번지점프를 해야 할 때, 좋아하는 사람에게 고백을 할 때, 모두가 yes라고 하는데 혼자서 no를 외쳐야 할 때, 이런 경우들에 공통적으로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? 맞습니다. 바로 용기입니다. 여러분, 여러분은 삶 속에서 용기를 내어봤던 경험이 있으신가요? 우리는 흔히 용기라고 하면 무언가 크고 대단한 일을 할 때에만 발휘하는 것이라고 생각해 이를 어렵게 여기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나 결코 그렇게 대단한 것만이 용기는 아니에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제 삶 속에서 용기를 내어봤던 경험 한 가지를 말씀해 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혼자서 길을 건넜던 일입니다. 어, 혼자서 길을 건너는 게 대체 무슨 용기가 필요하지 싶으신가요? 맞습니다. 보통 사람들에게 혼자 길을 건너기란 매우 쉬운 일이죠. 그러나 저에게는 그 무엇보다도 어려운 일이었습니다. 바로 교통사고로 인한 트라우마 때문입니다. 저는 중학교 이 학년 때 달려오는 택시에 부딪혀 아주 크게 교통사고가 났던 적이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차에 대한 트라우마가 매우 심하게 남았고 어느새 신호등이 없는 건널목은 남의 도움 없이는 아예 건널 수 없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죠. 그런데 그렇게 남에게 의존하며 건너는 게 당연시 되어갈 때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앞으로 혼자 다닐 일이 훨씬 더 많아질 텐데 언제까지 이렇게 남에게 의지하며 건널 수는 없겠다 싶은 겁니다. 그래서 저는 두렵지만 용기를 내어 한 가지씩 이겨내보기로 결심했습니다. 먼저 길을 건널 때마다 나는 강하다, 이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스스로 마인드 컨트롤을 해보기도 했고요. 또 옆 사람이 건너는 타이밍에 발을 맞춰 같이 걸어보기도 했습니다. 또 부끄럽지만 어린아이처럼 손을 번쩍 들고 길을 건너보기도 했었죠. 물론 처음부터 쉬웠던 것은 아닙니다. 차가 다 지나간 후에도 두려워서 건너지 못한 채 삼십 분이 넘는 시간을 그냥 가만히 서 있었던 적도 있었죠. 그러나 저는 포기하지 않고 길을 건널 때마다 매번 용기를 냈고 어느새 트라우마를 극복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은 길도 잘 건너고요. 차에 대한 두려움도 극복해 이렇게 운전면허도 취득한 상태죠.
여러분, 여러분도 혹시 두려움이 너무 커서 용기를 내지 못하고 있는 일이 있으신가요? 두려움을 이겨내는 게 매우 어렵다는 거 물론 잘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그 두려움이라는 벽을 용기라는 망치로 깨 부수고 나왔을 때 우리는 분명 더 값진 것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. 그러니 여러분들도 지금 이 순간 두려움을 이겨내고 용기를 내어 한 발짝 나아가 보는 것이 어떨까요? 이상 모든 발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누리 씨 감사합니다. 어, 누리 씨 발표 중에서 나는 강하다, 이것쯤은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다짐했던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 함께 하시는 분들께도 이 누리 씨의 용기가 전달되었으면 좋겠습니다.